저번에도 이래가지고.
찍었어?
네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
저번에도 그랬어요?
네.
여기 삼 층이잖아.
아, 지금 쓰지 않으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?
새벽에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.
올라온 거야 이게?
저절로요?
네.
어머, 이해가 안 된다.
와.
왜 그러지? 지금이 처음이 아니고 지금 몇 번 그러셨다는 거죠.
저번에도 한번 그랬었는데 저희는 음식이랑 휴지 같은 것도 안 버리거든요.
네.
음.
근데 이제 다른 층에서 넣는 것 같아요.
다른, 다른 층에서 올라왔는가 봐.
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물을 내리면서 역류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올라와요?
뭔가 부글부글 이렇게 하면서.
그러면 물을 내렸는데 안 내려가면서 역류예요? 아니면은 그냥 아니고
저희가 내린 건 아니고
지금 봐봐.
그냥 갑자기 이렇게 올라와요?
갑자기. 네.
어?
네.
지금 이게 다 양파, 양파, 양파.
어.
봐봐.
아니 양파나 뭐나 이렇게 올라온다는 게 나는 나도 이해가 안 되네.
누가 김장하시네.
이, 일단 어, 그걸 막 집어넣은 거예요 지금.
말도 안 되는데 이거.
근데 이게 언니가 말하기로는 언니가 더 집에 오래 있는데
예.
음, 네, 네.
위층에서 물을 내리면
예.
네.
여기가 더 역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
막혔네.
근데 이게 이 층도 아니고 일 층도 아니고 삼 층, 삼 층인데
지금 사 층. 그리고 위에가 사 층 하나 있나요?
오 층도 있을걸요?
오 층까지 있나요?
배관이 직관인데 이리로 오네.
음.
아, 이 하수구 문제 있는데 메인관에.
음.
근데 여기 우리 집 저희 집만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 아, 아래는 이런 게 없나? 한 번도 올라왔는데?
근데 다른 집은 확인해봤는데 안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여기만 그렇다고요? 올라오면 어떡하냐? 당연히 지금 역류하고.
음. 물티슈 같은 건 안 넣죠?
네, 안 넣어요.
아, 아예 안 하신다고.
일단 얘기해달라며.
어.
얘기해줘.
아니, 내가 이거 설명을 하세요.
어.
잠깐만요.
어, 저는.